오 분만 쉬자죠. 고구마. 애들 간식으로 호박고구마 그거 줘야지. 야! 아, 따따! 야! 아, 따따! 아야! 먹으면! 야!
됐죠.
일로 와. 양말. 야, 양말 신다가 세 시간 다 가겠다. 아빠, 태연아, 일어서야지. 일어서야지, 이제. 일어서야지. 자, 일어서. 일어서. 그렇지. 어, 착하다. 가방 어디 있어요? 어? 가방, 가방 아빠 어디다 놨더라? 이렇게 봐봐. 대한이 모자, 이게 대한이 모자야.
이 선물까지도 사랑하게 된 거 이게 내
맘이야. 너에 대한 건 사소한 것도 기억해 난 많이야. 아무리 나 비굴어도 넌 내게 순간 다 많아야. 친정 많아야.
기어서 가자. 어? 그만해? 알았어, 안 해. 그만할게, 그만할게.
에야!
헬리야!
로이!
홀리!
로이!
로이!
어딘 거야? 어딘 거야?
어디 있는 거야?
어디다?
어디 있어?
아빠!
엠버!
로이!
로이! 이게? 이게 뭐야?
Chante tout babadabada, dabadabada, nos cœurs y voient badabada, dabadabada, comme Chance.
아, 다 됐어, 됐어. 어, 이게 뭐야?
이거는 괜찮아? 괜찮아?